샬롬, 1월 13일 릴레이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 오늘은 특별히 공동체의 믿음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읽으면 따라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1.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도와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. 아멘. 2. 성경 말씀을 단단히 붙잡으며 성령님께 간구하는 자세를 가져 기도보다 앞서 나가지 않도록 인도하소서. 아멘. 30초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3. 입술의 고백과 삶의 모습이 분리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소서. 아멘. 4. 예수님을 믿는 삶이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아니라 견고한 기둥이 되게 하소서. 아멘. 마찬가지로 30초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1월 13일 수요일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1. 학교 등교하는 학생들의 안전을 지켜주소서. 아멘. 2. 기말고사를 치르는 중고등학생들의 마음을 지켜주소서. 아멘. 30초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네. 오늘 릴레이 기도에 함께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내일 이 시간에도 함께 릴레이 기도에 참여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